안녕하십니까. 2024년 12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코페스 정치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선관위, 국정원, 경찰, 부정선거 공동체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대한민국은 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건으로 시끌벅적한 그런 형국이 되었습니다. 많은 아마도 이번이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 체제 아래서는 마지막 정치 혼란 과정을 겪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런 민주주의 체제가 아닌 연방제 또는 연방제와 가까운 의원 내각제 체제 하에서 완전하게 조작된 여론으로 종중 종북 정권이 활약을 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새로운 행정부는 오직 한국만 모든 정치 일정에서 제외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런 현상에 대해서 붉은 세력들은 트럼프가 한국에게 많은 돈을 받아내려고 한다, 이런 중상모략을 또 할 겁니다. 이런 전제 하에서 오늘은 선관위와 국정원 경찰의 부정선거 공동체란 주제로 윤석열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는가, 그리고 그 비상계엄령의 뿌리는 바로 국정원의 허위 보고서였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불과 10년도 안 되는 세월 속에 박근혜 정부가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전복됐는데, 그때도 여론을 주도한 것이 바로 최순실 패밀리와 가짜 태블릿 PC에 의해서 JTBC 공작에 따라서 일순간에 여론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국민을 속였던 것이죠. 이번에도 바로 선관위 서버 포렌식이라는 가짜 정보로 대한민국의 여론을 뒤집어서 대통령을 제거하고 민주당이 전자개표기로 뽑은 다수의 전자개표기 대표들을 앞세워서 최소한도의 연방제로 개헌 또는 의원 내각제로 개헌을 해서 앞으로는 대통령이 없는 그런 체제로 전자개표기만 돌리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정치 체제로 돌입을 하게 될 겁니다. 전자개표기는 김대중 청죽회 정권에 의해서 도입되었던 전자개표기와 이런 전자개표기를 배후에서 관리하는 중국의 화웨이 통신 장비, 그리고 나주로 옮긴 인터넷진흥원의 서버 관리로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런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정선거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속에서 국정원이 선관위의 서버를 포렌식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돌고 있는데, 국정원이 선관위의 서버를 포렌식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까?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언제 법원에서 포렌식 영장을 발부해줬고 선관위가 동의를 했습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에 국정원이 선관위의 서버를 포렌식했다는 것은 바로 해킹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선관위 서버를 해킹했다는 것은 국정원이 법에 금지된 정치 행위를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언론들과 우익 세력들이 이런 사실에는 입을 딱 닫고, 심지어는 이번 비상계엄 때 선관위 서버를 떼다가 포렌식을 끝마쳤다, 이런 이야기까지 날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명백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다루고 있는 국회와 헌법재판소는 부정선거는 없었다, 이렇게 단언을 하고 있는 가운데 실제로 하지도 않은 국정원의 선관위 서버 포렌식에 대해서 모든 언론들이 입을 맞추고 있는 것은 바로 박근혜 정부 제거 당시 가짜 태블릿을 동원해서 여론을 조작했던 것과 똑같은 현상이고, 모든 우파들은 입을 꼭 닫고 있는데 이번에는 반드시 우파 진영에 대한 피아 식별을 해서 누가 진짜 우파인지 아닌지를 가려야만 될 겁니다. 그리고 국회와 헌법재판소는 부정선거는 없었다고 단언을 하지만 청청모에서는 이미 경찰관들이 투표와 개표 참관인들에 의한 부정투표용지 촬영을 막기 위해서 광주에 있는 경찰청 서버를 동원해가지고 10만 경찰들이 소지하고 있는 단말기에 위변조된 공직선거법 162조 2항의 법률을 올려서 부정투표용지 촬영을 다 막은 사실을 확인을 했고 증거로 남겨놓았습니다. 이것은 선관위의 요청으로 경찰이 경찰 조직을 동원해서 사기 단속을 벌였던 부정선거의 명확한 증거입니다. 결국 국정원의 포렌식 운운하는 선동, 그리고 경찰의 위변조된 단속 사기, 이런 것이 명확하게 증거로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와 헌법재판소는 부정선거가 없었다, 이렇게 단언을 하고 부정선거 의혹을 배제한 채로 대통령의 비상계엄 자체만 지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청청모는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국정원의 허위 보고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이것은 바로 국정원에 있는 국가경영전략연구원과 국가안보전략연구원 그리고 민주당의 민주연구원이 합동으로 꾸며낸 정치 공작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앞으로 애국 시민분들께서는 청청모 홈페이지에서 윤석열 탄핵이라는 게시판에서 알려드리는 부정선거 정보를 반드시 읽어보시기를 바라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